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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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진.
안녕하세요. 건강체조 강사 박상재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어르신들 1년 동안 만나뵙지 못하게 되었는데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어르신들, 오늘 혈자리를 찾아서 우리 어르신들 치매 예방도 되고 뇌졸중, 뇌경색 예방할 수 있는 운동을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예, 우리 어르신들 손바닥을 많이 비벼주세요. 열이 날 정도로 많이 비비셔서 눈에다 딱 붙이지 말고 달걀 하나 반쪽 이렇게 들어가게 얼굴을 살짝 가리고 눈동자를 위로 떴다 아래로 떴다 위로 떴다 아래로 떴다 눈동자를 천천히 돌려주세요. 또 반대로. 그 다음에 열기 있는 손바닥을 얼굴에다 내 얼굴 사랑합니다. 예쁘게 해주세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머리 끝에 중앙에 100개의 혈이 있죠. 그래서 백회라고 그러죠. 여기를 중지로다가 꼭꼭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앞에 여기 산성혈이 있어요. 옛날에 지구력이라고 그랬죠. 숨 쉬는 곳 둘, 셋. 그 다음에 여기 객진혈. 머리가 아프다든지 감기가 걸렸다든지 할 때 꼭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눈이 좀 밝아지게 청명혈 가운데 꼭꼭 엄지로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마를 톡톡톡톡톡톡 스트레스 받을 때, 열 받을 때 톡톡톡톡 하고 객진혈을 한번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수구혈 코 밑에, 여긴 급소예요. 머리 아플 때든가 면역도 길러지고, 그 다음에 여기 승장혈, 잇몸도 튼튼해지고 우리 혀가 잘 돌아갈 수 있는 승장혈. 그 다음에 우리 어르신들 입안을 천천히 굴려주세요. 반대로. 그 다음에 입천장을 안으로다가 싸세요. 밑으로. 그러면 침이 고이죠? 침을 세 번에 나눠서 삼키세요.
이 침은 보약이에요. 그래서 절대 뱉지 마시고, 그 다음에 제가 하나 보충해서 설명해 드릴 게 있는데, 이 혀 운동을 열심히 하시면은 치매에 안 걸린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래서 이 혀 운동을 하는데 위에다 아랫다 뱉었다 위로 했다 밑으로 했다 돌렸다 해서 침을 만들어서 침을 자꾸 삼키시면은 치매 예방에 아주 도움이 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귀는 절대적으로 만져주는 사람이 없어요. 내가 만져줘야지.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다 쭉쭉 훑고, 그 다음에 열어주고, 하나, 둘, 셋. 열어준 다음에는 귀 가운데 보면 천궁이라고 있어요. 귀가. 그래서 둘, 셋. 그 다음에 귀 뿌리라고 해서 귀 끝에 청에 둘, 셋. 그 다음에 우리 어르신들이 이를 딱딱 이거를 집에서 보통 5, 60번씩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집에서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머리 뒤에요. 보면은 가운데 보면은 풍부라는 그러니까 풍부, 그 다음에 양쪽 옆으로 쏙 들어가는데 풍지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두 손가락으로 꼭꼭 눌러주세요. 사람 몸에는 바람 풍자가 4개가 있는데 머리에 2개가 있어요. 풍부, 풍지. 그래서 여기를 아래 위로 꼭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는 여 백에서부터 앞에로 내려왔다가 뒤로 갔다가 콩콩콩콩 옆으로 측두염까지 왔다가 전체적으로 많이. 이거는 언제 하면 좋냐면요, 아침에 일어나서 다른 것보다도 한 5분 정도만 해주시면은 혈액순환에 아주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때도 많이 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머리를 풀어줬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에는 어디를 해야 돼요? 어깨를 내려야죠. 근데 보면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든지 보통 이렇게 보면은 이 견정혈이 꽉 뭉쳐 있어요. 그래서 요 손가락을 움폭하게 해가지고서 여기를 5번 정도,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는 혈이 밑으로 내려가야 되죠. 그래서 팔꿈치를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매디만치 이렇게 내면 여기가 수삼열이 있어요. 둘, 셋 하고 합곡. 합곡은 전체 혈도 내려주면서 우리가 멀미날 때든지 체했을 때 여기 많이 눌러주죠. 그래서 이렇게 누르시고 살짝 돌려서 혈이 돌게끔 반대로도. 그럼 한쪽 했으면 항상 한쪽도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꿈치 둘, 셋.
메디마치 내려와서 둘, 셋. 합곡 하나, 둘, 셋. 천천히 돌려주시고 또 반대로도 돌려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상체를 좀 풀어줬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숨을 크게 내쉬면서 한번
밤새 칼바람 잠을 잔 듯이 조용한 바람인 듯 눈을 감으면 님의
둘, 셋.
모습인가 향기인 듯한 생각에
산성열 하나, 둘, 셋. 객진열 하나, 둘, 셋.
눈시울 적셔옵니다.
청명 하나, 둘, 셋.
이별이 아닌데
눈두덩이 좀 두드려 주세요. 꼭 객진열 눌러주시고 수구열 급속,
님이 떠난 후 텅 빈 가슴 어쩔 수 없어요.
승장열 혀 좀 눌러주세요.
견디기 힘든 아픔만
침 세 번에 나눠 삼키세요.
까맣게 태워버린 밤 너무 허전해.
비즈 위에서 아래로 두드려주세요. 열어주세요. 둘, 셋. 그 다음에 청구 눌러주세요. 둘, 셋.
뜨거운 가슴으로 길을 나서도 막상 갈 곳이 없어요.
귓불이 청해 하나, 둘, 셋. 고치법.
못 봐준 사랑의 아쉬움이 가슴에 남아있는데 오직 그대 곁에 머물고 있는 사랑하는 내 마음.
그 다음에 풍구, 풍지 아래로 꼭꼭 눌러주시고 머리 뒤로 옆으로 머리도 쓰다듬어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까맣게 재워버린 밤 너무 허전해.
팔꿈치 둘, 셋. 수삼리 하나, 둘, 셋.
뜨거운 가슴으로 길을 나서도 막상 갈 곳이 없어요.
잡고 둘, 셋. 천천히 돌려주시고 또 반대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못 다 준 사랑의 아쉬움이 가슴에 남아있는데
하나, 둘, 셋. 수삼리 하나, 둘, 셋.
오직 그대 곁에 머물고 있는 사랑하는 내 마음, 사랑하는 내 마음.
잡고 하나, 둘, 셋. 예, 우리 어르신들 쉽게 치매 예방할 수 있는 체조 지금 제가 가르쳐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지혈자리도 꼭꼭 눌러주시고 아침에 일어나시면은 머리 좀 많이 두드리면서 두드려 주시고 다듬어 주시고 해서 우리가 아침에 상쾌한 아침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